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셔요. 내가 지금 나의 가장 친한 사람이 누구인가? 예, 여러분들의 가장 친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예. 그 사람 믿을만 합니까? 예. 얼만큼 어, 믿을만 하십니까? 그 우리나라의 신앙의 전통의 자랑 중에 하나가 새벽 예배입니다. 그죠? 새벽 예배의 원조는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새벽 예배가 시작이 되었는데 그 새벽 예배가 처음 시작될 때가 언제냐면 천구백육 년도에 아, 길선주 장로님이 뜻을 모아 같이 하는 동료들과 함께 새벽 기도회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새벽 예배가 시작이 되었고, 이 새벽 예배를 기점으로 해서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평양 대부흥 운동을 기점으로 한반도 전역에 부흥의 불꽃이 임한 거예요. 성령의 불이 임해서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 평양 대부흥 운동의 시작이 언제냐? 천구백칠 년 일월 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열린 평안남도 사경회에서입니다. 사경회라는 것은 이제 말씀 부흥회예요. 그래서 일월 육일부터 이제 부흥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마지막 날, 폐회하는 전날 일월 십사일 날 아, 사경회 부흥회 도중에 아, 이 길선주 장로님께서 공개적으로 교인들 앞에서 회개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회개를 하냐면, 여러분, 저는 아간입니다. 아간 아시죠? 그 민, 저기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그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모든 전리품을 다 없애라고 했는데 아까워서 남겼다가 아이성에서 패배하게 만들었던 사람이죠. 나는 아간입니다 하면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예배당에 육백 명 이상의 교인들이 모여 있을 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 년 전에, 일 년 전이면 천구백육 년에 뭘 시작했다고요? 자, 길선주 장로님이요? 새벽 예배 했잖아요. 얼마나 뜨거워서 새벽에 모여서 같이 예배 드렸던 그때에 친구가 소천하기 전에 자신에게, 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무엇을 부탁했냐? 내가 죽으면 내 재산을 잘 정리해서 우리 아내에게 전달해달라. 그것을 부탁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가 죽었어요. 길선주 장로님이 친구의 재산을 정리해가지고 그 친구 아내에게 잘 전달해 주었는데, 그러는 가운데서 백 불을 가로챈 거예요. 제가 백 불을 가로챘습니다. 당시 백 불이 지금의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냐? 한 삼백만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는 예, 친구 재산을 정리해서 안, 그 부인에게 전달해주면서 자기가 삼백만 원을 빼돌린 거예요. 그것을 이제 회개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하나님을 가로막았습니다 하면서 회개합니다. 그때에 그 길선주 장로님의 회개의 고백을 듣고 여기저기서 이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저도 회개합니다. 저도 회개합니다. 저도 회개합니다 하면서 자기의 죄를 막 고백하면서 회개하면서 눈물의 회개의 시간이 일어나는 거예요. 회개의 부흥의 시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나서 전국에 복음의 불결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너무 믿지 마세요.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너무 믿지 마세요. 대신에 하나님과 친하시기를 <laughs> 축복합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오직 하나님만이 진실하시고 하나님만이 정직하시고 하나님만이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와 가장 친해야 되느냐? 하나님과 친해야 됩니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하는 말 중에 베프라는 말이 있어요. 베프, 베스트 프렌드. 누가 나랑 가장 친한 친구냐? 누구요? 하나님이 돼야 돼요. 그 복음성가에 이런 복음성가가 있죠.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아멘이시죠? 네, 나하고 가장 친한 친구, 베푸는 예수님이 돼야 되고 하나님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구약성경의 레위기의 희생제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듣기에는 굉장히 생소한 말씀 중에 하나이죠. 이 구약성경에서 희생제사는 오늘 우리의 정서로 얘기하면 예배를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다섯 종류의 예배를 드린 거예요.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다섯 가지의 예배를 드린 이유가 뭐냐? 여러분들은 왜 예배를 드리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임마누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해서였습니다. 임마누엘이 뭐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는 목적은 오늘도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삶을 소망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소망도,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의 소망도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임마누엘의 은혜로 살아가고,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친한 베프, 베스트 프렌드, 가장 친한 친구가 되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요 늘 안전하고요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쁘고 범사에 감사하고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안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배에 승리해야 돼요. 예배에 승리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길이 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일교회가 누구 교회예요? 내 교회인 거예요. 내 교회. 누구 교회라고요? 내 교회. 그래서 여러분, 예, 얘기하실 때 이 교회라고 하지 마시고, 목사 이 교회는 왜 그래요? 그러지 마시고, 누구 교회? 내 교회, 예, 우리 교회. 내 교회 소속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적으로 보면요, 교회는 평신도 중심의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는요, 목사 혼자 막 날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평신도 성도들이 마음을 합하여서 합력하여서 그리고 선을 이루면서 역정, 역동적으로 주님의 제단을 섬길 때 교회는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감리교 신학대학교에서 신학 박사를 받을 때 박사 논문이 화목제사였습니다. 레위기 삼 장과 레위기 칠 장을 가지고 중심으로 해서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화목제물에 대해서 연구해서 박사가 됐습니다. 그때 이제 박사 논문 심사를 할 때에 이제 다섯 분의 이제 심사위원들이 들어오시는데, 감리교 신학대학교 구약학 교수님 세 분하고 외부 강, 외부 교수님이 들어오시는데, 한 분은 이제 서울신대 권혁승 교수님이 오시고, 한 분은 한신대학교 이영미 교수님이라는 분이 오셔서 이제 제 논문을 심사하는데, 권혁승 교수님이 이제 서울신대 교수님인데 그분이 이제 심사위원장이 됐어요. 저 이제 박사할 때만 해도 한국의 신학 박사 흔하지 않고, 예, 전체에서 두 명만 주고 막 그랬을 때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워서 심사 통과하기 굉장히 어려웠을 때입니다. 그런데 예, 그때 이제 권혁승 교수님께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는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 제가 이 논문을 읽어봤는데 이 논문은 한국교회 현실에 큰 공헌할 논문입니다. 그렇게 <laughs> 말씀하셔서 그 다음에 저를 공격하시려던 교수님들이 다 조용하셨어요. 예, 한국교회 공헌할 논문이라고 그래서. 왜 그러냐?
그때의 현상이 뭐냐면 한국교회 패러다임이 바뀔 때예요. 그동안은 어떠한 교회들이었냐? 목회자 중심의 교회였어요. 개척 일 세대 그 목사님들이 은퇴하기 시작한 거예요. 조용기 목사님, 김선도 목사님, 함부로부터 뭐 곽선희 목사, 훌륭하신 그 개척 일 세대 목사님들이 은퇴하시면서 그의 패러다임이 목회자 중심의 패러다임에서 이제는 평신도 중심의 패러다임으로 변해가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 제가 이 화목제물을 가지고 논문을 쓰면서 예, 이스라엘의 희생제사는, 이스라엘의 예배는 제사장 중심의 예배가 아니라 평신도 중심의 예배라는 것을 제가 이제 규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 교수님이 한국교회 예, 공헌할 논문이다 이렇게 칭찬해 주셨습니다. 레위기의 말씀하면, 우리 레위기 하면 단순하게 제사장들에게 주시는 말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리타분한 말씀. 그러나 구약 성경의 핵심이 레위기에 있고, 이 레위기는 처음 시작은 예배 희생제사 얘기해서 제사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나중에 레위기 십칠 장에서 이십칠 장에 흐르는 모습은 뭐냐면 성도들의 삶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는 제사장에서 평신도로 움직이는, 예배의 중심이 평신도로 움직이는 것을 이야기하고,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 이 예배 공동체는 누구 중심? 평신도 중심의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화목제사를 제가 이름을 수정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화목이란 말은 너무 임팩트가 약하다. 뭐라고 해야 되냐? 상생제사라고 해야 된다. 상생, 서로 살아가는, 서로 윈윈하는 제사가 돼야 된다. 왜냐? 이스라엘의 다섯 가지 희생제사 중에 번제는요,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죠? 번제는 다 하나님께 바치는 예배예요. 소제는 원칙적으로 하나님께 바치지만 그러나 제사장의 몫이 있습니다. 속죄제의 속건제도 하나님께 바치고 나머지는 제사장의 몫이 가지는 거예요. 제사장이 갖는 거예요. 그러나 화목제는 하나님께 바치고 제사장의 몫도 있고 그리고 온 성도들이 함께 나누며 친교하며 사랑을 나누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화목제사는 하나님에게도 유익이고 제사장에게도 유익이고 그리고 여기 모인 성도들, 평신도들에게도 유익인 제사이고, 특별히 이 화목제사는요, 어느 누구나 오라요. 그 당시에 고기 먹기가 너무 힘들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가난한 자도 누구든지 그 예배의 자리에 오기만 하면 그러면요 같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주의적인, 모두에게 유익이 되는 예배. 그래서 제가 화목제사라는 말보다는 상생제사가 낫지 않느냐 이렇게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사는 모두에게 유익을 주는 제사고, 이 화목제사는 크게 여섯 단계로 나눠집니다. 먼저는 뭐예요? 희생제물을 가지고 와요. 그러면 가지고 온 것을 안수합니다. 그리고 안수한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그 희생제물을 도살하는 거죠. 죽이고, 그 다음에 피를 받아다가 제단에 뿌리고, 그리고 그 희생제물을 각을 뜨고 조각을 내서 그 안에서 내장 지방과 그리고 콩팥과 그리고 간 꺼풀은 하나님 제단에 바치고, 그 다음에 제사장 목을 떼고 나머지는 온 성도들이, 온 성, 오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누어 먹는 그러한 제사입니다. 그래서 그 단계가 여섯 단계인데 가만히 보면요, 네 단계는 평신도가 하고요, 제사장은 두 단계만 하는 거예요. 제단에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제단과 연결되어 있는 중요한 것 두 가지는 제사장이 하고, 나머지 일반적인 것들은 평신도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희생제물을 가져옵니다. 누가 가져와요? 평신도가 가져오는 거죠. 평신도가 희생제물을 가져옵니다. 그 희생제물은 아무거나 가져오는 게 아니라 가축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산에다가 덫을 놨다가 덫에 잡힌 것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이건 불로소득이거든요. 그렇게 해서가 아니라 내가 눈물과 땀방울로 키운 가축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의 자리에 올 때 내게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마음, 온 정성을 다해서 예배의 자리에 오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화목제사는 한 손으로 안수하는 거예요. 한 손으로 안수하는 것은 동일시입니다. 얘가 나예요. 오늘 내가 죽는 거예요. 오늘 이 가축이 죽지만 가축이 그냥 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는 겁니다. 이것을 선포하는 행위가 바로 안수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 손으로 안수하고 나서 도살을 하는 거예요. 딱 목을 따야죠. 누가 죽일까요? 내가 죽이는 거예요. 제사장이 죽이는 게 아니라 제물을 가져온 평신도가 죽이는 겁니다. 내가 죽는 겁니다. 꼭 이제 그때 이제 뭐 연로하시거나 기력이 없으시거나 뭐 너무 어리거나 그러면 레위인들이 도와주지만, 그러나 도살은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뭐가 나요? 피가 흐르잖아요. 피는 생명이니, 피는 하나님의 것이기에 그거는 평신도가 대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그 피를 받아다가 제단 둘레 뿌립니다. 그리고 나서 피가 다 빠진 제물은 그 제물을 가져온 평신도가 다 각을 뜨는 거예요. 배를 가르고 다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서 내장 지방과 그리고 콩팥과 그리고 간 꺼풀을 떼어가지고 제사장이 하나님의 제단 앞에 태우고, 나머지 이제 뭐 제사장의 목이 있어요. 제사장의 목을 떼서 제사장이 갖고 나머지는 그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들이 함께 나눕니다.
거기서 노, 이 지방이라는 것은 내장 지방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장에 보면 노란 지방 있잖아요. 콜레스테롤이 막 가득한 안 좋은 지방. 우리는 그 지방이 굉장히 몸에 안 좋으니까 안 좋게 생각하지만 그 당시에는 고기 먹기가 힘드니까 그게 제일 좋은 부위인 거예요. 그 지방 덩어리. 반질반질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름진 땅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기름진 땅이라는 그 기름진이라는 히브리어의 원어가 이 내장 지방, 여기 되면 지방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 예배의 자리에 들여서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뭐냐면 내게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콩팥을 드립니다. 콩팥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기 중에서 피가 가장 많이 고여있는 곳이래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마음이라는 것이 어디에 있었냐? 마음이라는 것이 콩팥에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콩팥이 피가 가장 많이 모인 장기니까. 우리는 마음이 어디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마음이 심장에 있다, 하트에 있다고 생각하고, 또 어떤 분들은 뇌, 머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유대인들은 콩팥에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 콩팥을 떼어다가 제단에 바치는 것은 내 마음을 바치는 거예요. 온 마음을 다해서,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간은 감정을 상징합니다. 기쁨과 슬픔과 희노애락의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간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이제는 내 감정대로가 아니라 믿음대로 살겠습니다. 그 믿음의 결단이에요. 그리고 그 간에 꺼풀이 있어요. 간을 전체를 드리는 게 아니라 간 꺼풀만 드려요. 간에 위쪽에 보면 이렇게 엄지손가락만큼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서 드리는 거예요. 왜 거기만 잘라서 드리냐? 거기에 또 하나의 신앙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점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요, 간점이 있어서 간점. 짐승의 배를 갈라서 간의 색깔을 보고 길흉화복을 정하는 거예요. 예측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자마자 간을 딱 잘라버려서 점보지 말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뭐다? 점보는 거예요. 점보지 마시고 믿음의 은혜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가져오면 그 제단은 그것들을 하나님께 제사장이 제단에 나서 태우고, 그리고 나머지는 성도들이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그러면서 그 화목제 예배를 통해서 내 온 마음과 온 정성과 내 모든 감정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헌신을 결단하는 자리가 됩니다. 그렇게 보시니까 희생제사의 절차가 어때요? 평신도 중심이죠. 평신도가 네 가지를 하고 제사장은 두 가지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통해서 예, 서로가 하나가 되고 그리고 서로가 유익을 되는 그러한 신앙 공동체가 바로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우리 장로님을 중심으로 해서 한 마음이 되셔서 믿음의 은혜로 잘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그렇죠, 여러분. 평신도가, 성도가 없으면 교회입니까? 건물만 있다고 해서 교회가 아닌 거예요. 교회는 성도가 있어야 돼요. 성도들이 하나가 돼서 함께 될 때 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 이제는 구경꾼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 헌신하는 참 이스라엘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 마음과 정성과 힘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일 못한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에게 기회 주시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찬스다. 복받는 찬스다. 예, 기회다 생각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못하지만 하겠습니다. 안 해봤지만 해보겠습니다. 늘 긍정의 마음을 가지고 적극적인 신앙을 갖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고 또 이 교회의 자리는요, 순수해야 됩니다. 믿음은 순수해야 됩니다. 교회는 비즈니스가 아니에요. 믿음은 순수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이명박 대통령께서 서울시장 하시기 전에 안수 집사일 때 말씀이에요. 이분이 안수 집사일 때 소망교회에서 뭐 하셨냐면 주차 요원 하셨어요. 주차 요원. 여섯 시 반부터. 이분은 굉장히 부지런하신 분, 아침형 인간이라 여섯 시 반에 교회에 오셔서 일부 예배, 일곱 시 예배 때부터 주차 요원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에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근데 이분이 서울시장이 되고 나서 소망교회 주차장이 난리가 났어요. 만차가 돼가지고 아침인데도 일부 예배인데도 차가 만차야. 어떻게 뺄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고 굉장히 복잡해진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분이 서울시장이 되니까 서울시 공무원들, 서울시와 연결되는 사업자들, 하청업자들이 소망교회 주차장으로 와서도요, 눈도장 찍느라고. 아, 시장님 저 왔습니다. 이러고 한번 하려고. 그걸 거기다가 주차해놓고 나가는 거예요. 예배당에 왔는지 커피숍을 갔는지 아무도 모르지 뭐. 그래가지고서는 정작 예배를 드리러 온 사람들이 예배를 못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교회에서 그 이명박 안수 집사님 이제 장로님이 되셨어요. 되시니까 이제는 그만하시죠. <laughs> 교회 주차장이 장난이 아닙니다. 예. 그래가지고서 그분이 그만뒀어요. 그러니까는 주차장도 한산해졌다는 거예요. 신앙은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신앙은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주님으로 기뻐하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교회에서 무엇을 얻어갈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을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로 어떻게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을까? 그러한 마음으로 교회를 섬길 때 하늘의 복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 화목제사는요, 언제 중요하게 여겨졌냐면은 포로기 때예요.
포로기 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 각개 전투로 다 흩어지고 바벨론 포로로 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형태가 어떻게 됐느냐? 회당을 짓고 모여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그 회당 중심이 아니라 개인주의가 된 거예요. 나만 잘 믿으면 되지. 이렇게 된 거예요. 내 믿음 내와 나가만 지키면 되지. 다 그냥 자기 개인주의 신앙이 돼가지고 모이질 않고 하나가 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때에 이 제사장들이 화목제사를 강조하면서 모여야 된다. 하나님과 친해야 되고 이스라엘과 이스라엘끼리도 친해야 되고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연대성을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사의 영적인 교훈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친해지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과 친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번제 예배는요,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예배. 이건 구원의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헌신에 대한 예배입니다. 소제, 모든 곡식을 갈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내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바칩니다라고 하는 거룩의 삶을 고백하는 예배입니다. 속죄제는 내 죄를 용서받기 위한 죄고, 예배고, 속건제는 고의적으로 지은 죄에 대한 회개에 대한 예배입니다. 그리고 화목제는 하나님과 친해지는 예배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친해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가 제일 친해요? 하나님이 제일 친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제일 친해질 수 있을까요? 마음이 맞아야 돼. 하나님과 내가 마음이 맞아야 돼. 그죠? 여러분, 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 제일 친해요? 마음 맞는 사람이 제일 친한 거예요. 마음이 안 맞으면 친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마음이 맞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랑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그 옆에 친구한테 야, 너 뭐 먹을래 했더니 스파게티 먹을까? 그랬을 때 내가 이 친구를 사랑하고 마음이 열려 있으면 어떻게 돼? 그래, 그러면은 스파게티 먹으러 가자 그럴 거예요. 근데 내가 이 친구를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야, 임마 짜장면 먹으러 가자. <laughs> 그래 말이죠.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맞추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가 하나님께 맞춰주게 돼 있어요. 내가 싫어도, 내가 좀 손해봐도 맞춰줘요. 그걸 사랑하지 않으면요, 국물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맞춰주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을 할 때에 맨 처음에는 이 노예 해방을 하거나 전쟁이 일어났을 때 처음에는 밀렸어요. 아브라함 링컨 북군이 밀려가지고 아브라함 링컨이 피난살이를 하게 됩니다. 피난살이를 하면서 도망을 다닐 때, 이제 피난 다닐 때 그 한 참모가 아브라함 링컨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각하, 하나님이 우리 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링컨 대통령의 대답은 나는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기를 기도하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편에 있는 아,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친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해지면 하나님하고 화목하게 되고 또 성도들 간에도 화목할 수 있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화목제사의 성격이 있어요. 칠 장에 보면 그것은 감사와 나눔입니다. 화목예배는요, 감사로 드리는 거예요. 항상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성도들 간에는 나눔의 사랑이 있어서 함께 나누고 섬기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추석 명절인데 많은 친척들이 오셨죠? 뭘 나눠줘야 될까요? 송편 나눠주는 것도 좋지만 복음을 나눠줘야 돼요. 복음을 나눠주셔서 함께 구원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전 여러분들이 복음의 걸림돌이 아니라 복음의 디딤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 개척하고 나서 한동안 소나무교회라고 저 군인 연대교회를 같이 섬긴 적이 있습니다. 그 소나무교회는요, 연대교회라 장정이 오, 아니, 육, 사백 명이 예배를 드려요. 엄청 큰 교회죠. 거기 같이 이제 제가 섬길 때 얘기예요. 그때 그 부대에 소대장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도요, 야, 이런 사람은 없어. 얼마나 신실한지 몰라요. 목사가 얘기하면은 거기에 백 퍼센트 순종하고 뭐 찬양하거나 기도하거나 교회 일할 때 보면은 나무랄 데가 없고, 야, 세상에 이런 청년이 있구나 그랬어요. 근데 좀 같이 지내다 보니까 특이한 걸 하나 발견했어요. 그건 뭐냐면 그 사백 명 연대원, 소대원들, 중대원들이 오는데 보니까 이 소대장, 소대애들이 제일 적게 오는 거예요. 열 명도 안 되게 오는 거예요. 서너 명 오는 거예요. 이상하다니 부대가 바빠서 그런가 보다 그랬어요. 나중에 한번 이제 군종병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할 때 그 이유를 알았어요. 그 이유는 그 소대장이 부대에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교회에서는 그렇게 신실하고 그렇게 모범적이고 그렇게 진실한데 부대 가면은 완전히 얼마나 엄격하고 무서운지, 얼마나 사병들을 그냥 저기 했는지 무서워가지고 그 소대장 보기 싫어서 교회를 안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화목합시다. 예, 그래서 교회에서만 화목되지 마시고 세상에서도 화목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내가 복음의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열매를 맺는 위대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행복한 삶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생 짧죠? 네, 화목합시다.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셔서 하나님하고 제일 친해야 돼요. 나에게 가장 친한 이는 예수 그리스도. 늘 마음을 하나님께 맞춰서 하나님으로 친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제사장하고도 화목해야 돼요. 목사하고도 친해야 돼요. 저랑 친하십니까?
하나도 안 친한데요? 그럼 이제부터 친해집시다. <laughs> 네. 제가 종종 이런 말 들을 때 있어요. 아유, 무슨 일 있으면 저한테 연락하시죠? 그러면 아유, 목사님 바쁘신데 어떻게 연락을 해? 하나도 안 바빠요. 제가 뭐가 바빠요? 그죠? 여러분들 생각하세요. 제, 우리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 편한 사람은 우리 아빠라 그랬어. <laughs> 다들 바쁜데 전 늘 교회 스탠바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예. 목사님 찬스 쓰자. 예. 뭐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 부탁하고 그럴 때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게 친하면 돼요. 그죠? 친하면 되는데 친하지 않으니까 어려운 거예요. 마음을 열고 우리 함께 친해집시다. 목사하고도 화목하고, 그리고 성도들 간에도 화목하시고, 가족들 간에도 화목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분 한번 보시죠. 마음에 드시죠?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늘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화목합시다. 예, 화목한 교회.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부흥의 주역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적극적인 신앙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예, 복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